9월의 시작과 함께 서울 가을축제가 막을 올렸습니다. 그 첫 번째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열리는 디자인 아트 전시인데요.
이번 전시에선 신의 선물로 불리는 밤하늘의 꽃, 오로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상범 기자입니다.
영롱한 빛깔이 밤하늘을 수놓습니다. 붉은색과 초록색, 파란색이 한데 어우러져 바람결을 타고 춤을 춥니다. 신의 선물로 불리는 오로라가 서울 하늘에 펼쳐졌습니다. 비록 미디어 기술로 구현했지만 극지방에서 볼 수 있는 현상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
도심에서 볼 수 있다는 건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DDP에 와서 보니까는 정말 행복해요. 사실 다들 힘들어하는데 이거 보면서 좀 희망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
유선형의 DDP 건물은 커다란 스크린으로 변신했습니다. 디지털 자연을 주제로 한 가상 정원이 미디어 파사드를 통해 220m에 달하는 외벽을 타고 흐릅니다.
생각했던 것보다 더 웅장한 것 같고 되게 작품성도 뛰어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평소에 그냥 보던 DDP가 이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져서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.
DDP 가을 축제 디자인 아트가 개막했습니다. 이번 축제에는 미구엘 수발리에 등 해외 유명 디자인들의 작품을 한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BTS가 그래미 어워드 무대에서 입었던 의상도 직접 관람할 수 있습니다.
모든 종류의 문화와 예술은 전 세계 문화발신국, 예술발신국 서울에서 그리고 이곳 DDP에서 출발한다. 이렇게 선언해도 되겠습니까?
DDP 전면 미디어 파사드와 보레알리스는 이달 10일까지 열립니다. 전시 관람은 무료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.